자, 문제에서 힌트를 준 녀석이 1-i분의 1 플러스 i, 1 플러스 i분의 1-i처럼 이렇게 분모에 i가 있으면 유리 먼저 시켜주고 나서 시작하라 했어. 1-i분의 1 플러스 i의 분모와 분자에 1 플러스 i를 각각 곱해서 분모에서 이제 허수 i가 없게 만들어준다면 이 녀석은 i가 돼요. 그 다음에 두 번째에 있는 1 플러스 i분의 1 마이너스 i의 분모와 분자에 1 마이너스 i를 각각 곱해서 분모의 허수 i가 없게 만들어준다면 이 녀석은 마이너스 i가 됩니다. 자, 그렇다면 fn이다라고 하는 녀석은 결국엔 i의 n제곱 빼기 마이너스 i의 n제곱인 거죠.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것은 f2예요. 그러면 i제곱에 빼기 마이너스 i의 제곱이다가 되고 이 녀석이 뭐가 돼요? 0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f4의 값을 구하시오. 그러면 i의 4제곱에 빼기 마이너스 i의 4제곱인 거고 얘도 0이다 이거야. 그죠? 자, 그 다음에 f8의 값을 구하시오. 그러면 i의 8제곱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i의 8제곱이다가 되는 거고 얘도 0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그냥 요거 다 0이다 이거야. 셋 다. 셋 다 더하면 0이 되니까 정답은 3번.